자, 제주도 공항 옆에 펜션. 이름을 모르겠네. 아, 펜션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침대도 있고 원룸 스타일로 돼 있어서 상당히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. 여기 이름은 몰라요. 그리고 오, 세탁기도 있어. 대박. 그래서 화장, 화장실까지 있고, 오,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. 깔끔하게 되어 있는 여기 펜션 이름은 안 물어봤어요. 아, 자, 용두암 하이킹에서 잡아주셔가지고 여기가 어딘지 모릅니다. 아, 자, 불이 어딨니? 여기 있네. 불이 여기 있고, 침대가 여기 있고, 그 다음에 공항이 저 앞에 보입니다. 바로 앞에가 용두암 그 해변이고, 뭐 제주도 해변이죠. 그럼 잠깐 나가보면, 와, 여기도 이렇게 테라스가 되게 잘 돼 있네요. 와, 여기는 차량 반납하는 데고, 바이 제주. 여기도 아마 비행기 내리는 게 보일 것 같은데 오늘은 안 보이네. 지금 여기 이제 숙소입니다. 숙소. 공항 근처 숙소. 이름을 한번 물어봐야 되겠다. 어, 여기 바베큐도 하나? 저 뭐지? 여기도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이름을 한번 물어보도록 해야지.